안녕하십니까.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엣지 컴퓨팅 응용서비스 연구실의 김양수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기술은 딥러닝 기술을 활용한 초소형 부품 생산 라인 실시간 불량 검출 기술과 딥러닝 기술의 전주기적 배포, 유지, 관리를 지원하는 MLOps 플랫폼 기술입니다. 세부 기술 소개에 앞서 저희 엣지 컴퓨팅 응용 서비스 연구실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실에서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엣지 컴퓨팅 기술을 활용한 응용 서비스를 개발하는 업무를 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엣지 컴퓨팅 기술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엣지 컴퓨팅 기술이란 현장에서 취득된 모든 데이터를 클라우드로 보내지 않고 데이터가 발생하는 장소와 물리적으로 인접한 곳에 배치된 컴퓨팅 파워를 이용하여 데이터가 수집되는 엣지에서 이를 즉시 분석하고 필요한 대응을 하는 소프트웨어 및 하드웨어 기술입니다. 데이터가 취득되는 엣지에서 적절한 판단을 제공함으로써 데이터 분석 서비스 운영 비용 효율성과 지연 시간 등의 성능을 개선하는 기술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엣지 컴퓨팅 기술의 장점은 다양한 비즈니스 영역에서 사용되고 있는 기존의 클라우드 컴퓨팅 활용 데이터 분석 서비스의 단점인 네트워크 지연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킴을 통해 그 효율성이 극대화됩니다. 이를 통해 기존 클라우드 컴퓨팅 활용 데이터 분석 서비스 대비 저지연의 데이터 수집, 분석, 처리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엣지 컴퓨팅 기술의 장점으로는 첫째, 네트워크 지연 시간 감소를 통한 신속한 데이터 처리 응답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정보 포함 민감 데이터를 네트워크를 통해 원격 서버로 전달하지 않고 엣지 컴퓨팅에서 처리함을 통해 민감 데이터에 대한 보안을 강화할 수 있으며, 셋째, 기존 클라우드 서비스 대비 데이터 분석을 위해 전송하는 데이터 양의 감소를 통해 망 사용료 절감과 같은 서비스 유지 비용이 절감됩니다. 또한 고정된 형태의 서버팜을 사용하는 데이터 센터 대비 엣지 컴퓨팅 플랫폼 추가 설치가 용이하여 컴퓨팅, 스토리지 또는 분석 기능 요구사항에 맞추어 확장이 용이합니다. 앞서 언급해드린 엣지 컴퓨팅의 장점은 그 자체로도 충분히 데이터 분석 효율성 관점에서 상당한 이점이 있지만 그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방법 중 하나로 최근에 많은 발전을 이루고 있는 인공지능 기술과의 융합이 상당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엣지 컴퓨팅 플랫폼을 활용한 인공지능 융합 서비스는 본 발표 자료의 그림에서 알 수 있듯이 대용량 컴퓨팅 파워를 보유하고 있는 클라우드 컴퓨팅 플랫폼에서 대용량 dataset을 활용하여 인공지능 모델을 학습하고, 학습이 완료된 모델은 데이터가 취득되는 곳에 배치된 엣지 컴퓨팅 플랫폼에 전달되어 데이터가 취득된 인접한 곳에서 인공지능 모델 활용 데이터 분석을 수행합니다. 이를 통해 인공지능 활용 데이터 분석에 소요되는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킬 뿐 아니라 민감 데이터의 유출을 방지하는 등 다양한 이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엣지 컴퓨팅 및 인공지능 융합 기술을 기초로 하여 저희 엣지 컴퓨팅 응용 서비스 연구실에서는 상용화 수준의 엣지 컴퓨팅 및 인공지능 융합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엣지 컴퓨팅 게이트웨이 솔루션은 데이터를 엣지에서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주요 데이터를 클라우드로 전달하기 위해 필요한 엣지 게이트웨이 하드웨어 제작 기술과 소프트웨어 framework로 구성됩니다. 특히 엣지 게이트웨이 하드웨어는 산업 현장의 다양한 센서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 다양한 통신용 인터페이스 지원이 가능함에 그 특징이 있으며, 소프트웨어 framework는 EdgeX 기반의 microservice 구조로 개발되어 있어서 서비스 유지, 관리가 용이하다는 데 그 특징이 있습니다. 앞서 언급드린 엣지 게이트웨이 다수개가 현장에 설치되어 운영되는 환경에서 게이트웨이의 현황 모니터링 및 신규 서비스 생성과 같은 게이트웨이 운용을 위해서 이미 클라우드 서버 등에서 성능이 검증된 Kubernetes 또는 OpenShift 기술을 적용하고 있고, 엣지 게이트웨이에 수집되는 시계열 데이터의 로컬 분석을 위한 경량 시계열 DB와 데이터에 대한 시각화 연동 기술을 Grafana와 같은 오픈소스 시각화 tool을 사용하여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엣지 게이트웨이 플랫폼은 학습이 완료된 인공지능 모델, 특히 영상 분석을 위한 convolution 딥러닝 모델을 활용한 데이터 분석을 수행하기 위해 필요한 AI 추론 엔진을 오픈소스 프로젝트인 TVM 컴파일러를 기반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해당 AI 추론 엔진에는 게이트웨이 플랫폼이 보유하고 있는 CPU, GPU, FPGA, ASIC과 같은 연산 장치로 활용을 최적화하여 AI 추론 소요 시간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하는 backend auto tuning 기술이 함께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한 컴퓨팅 및 배터리 자원 부족으로 인해 스스로 인공지능 데이터 분석을 수행할 능력이 부족한 저가의 모바일 장치에서도 인공지능 기반 데이터 분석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엣지 AI 추론 offloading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러한 엣지 컴퓨팅과 인공지능 응용 서비스를 실제 5G MEC 환경에서 실증할 수 있는 5G Open Test Lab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5G MEC 활용 응용 서비스 개발 또는 개발이 완료된 응용 서비스의 5G MEC 플랫폼 활용 실증 테스트가 필요하신 분께서는 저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서론이 길었지만 지금부터 본 발표의 주제인 초소형 부품 불량 검출 및 MLOps 플랫폼 기술에 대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 기술을 개발하게 된 배경과 그 필요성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본 기술은 ETRI와 국내 중소기업이 ETRI 기본과제 공동연구로 함께 연구개발을 수행하여 개발하였습니다. 해당 중소기업은 전자제품의 전원을 공급하는 SMPS에 사용되는 인덕터 부품을 수백원 수준의 단가로 납품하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수백 원 정도의 단가로 납품이 되는 인덕터에 미세한 표면 crack 또는 찌그러짐으로 인한 불량이 발생했을 경우 해당 인덕터가 SMPS에 장착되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열화가 점점 더 심해지고 이로 인한 손상이 걷잡을 수 없게 되면 SMPS에서 전자제품으로 수십 암페어 수준의 inrush current가 유입되어 전자제품의 주변 부품 수명을 단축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인덕터를 생산하는 양산 라인에서 정밀한 제품 검사를 수행하여 인덕터 packaging crack 여부를 판별하는 검사가 필수적입니다. 문제는 이 인덕터의 불량 여부 판별이 생각보다 간단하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인덕터의 표면 packaging 불량이 표면을 비추는 빛의 각도에 따라 잘 보일 때도 있지만 잘 안 보일 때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인덕터 제품 불량 여부를 판별하는 작업은 작업자가 단일 조명 아래에서 인덕터를 상, 하, 좌, 우로 움직여가며 인덕터 상단 패키지 부분의 crack 또는 찍힘 여부를 직접 육안으로 확인하는 방식으로 수행되었습니다. 이는 코어 상단의 crack 또는 미세한 찍힘 여부가 조명의 각도에 따라서 보여지는 형태가 다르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이 사람에 의존한 품질 검사의 경우 작업자의 피로도 등 외부 요인으로 인한 불안 요소가 존재하며 생산 효율 저하, 생산 원가 증가 등 다양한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자동화된 인덕터 생산 라인에서 생산 일정의 차질 없이 수많은 인덕터의 crack 유무를 판별하기 위해서는 실시간으로 제품의 이미지를 데이터를 취득하고 자동으로 판별하는 검사 장치가 필요하다는데 그 요구사항이 있었습니다. 이를 위해 우선 저희는 인덕터 표면의 crack 영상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한 장치로 4채널 LED가 장착된 비전 검사 장치를 제작하였습니다. 해당 장치는 4채널 LED 조명을 순차적으로 제어하여 다양한 빛의 각도로 인덕터 표면을 촬영하여 검사용 데이터를 수집하는 데 사용됩니다. 비전 검사 장치는 본 그림과 같이 영상 데이터를 수집하는 카메라와 4채널 조명, 그리고 그 조명을 제어하는 조명 제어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비전 검사 장치로 촬영한 영상은 윈도우 프로그램과 연동되어 실시간으로 촬영된 영상 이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프로그램은 이후 설명해드릴 딥러닝 분석 서비스에 연동되어 실제 제품의 양품, 불량 여부를 출력하는 데 사용됩니다. 본 그림은 해당 프로그램을 캡처한 사진인데 본 사진의 아래와 같이 양품이면 OK, 불량이면 NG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비전 검사 장치를 통해 양품, 불량 판별용 딥러닝 모델 학습을 위한 dataset을 직접 수집하였습니다. 인덕터 코어 crack 불량 검출 dataset은 총 302개의 인덕터 샘플을 통해 수집하였으며 각 샘플은 조명 각도에 따라 15개의 이미지 데이터를 생성하여 총 4530개의 이미지 데이터를 생성하였습니다. 4530개의 이미지 중 정상 샘플 이미지는 2100개이고 비정상 샘플 이미지는 2430개이며 딥러닝 학습용 데이터와 학습이 완료된 모델의 성능 검증을 위한 테스트 데이터의 비율은 1대1로 설정하였습니다.
딥러닝 모델의 학습을 수행함에 있어서 딥러닝 모델의 과적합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검증용 데이터는 학습용 데이터의 20%를 따로 분리하여 사용하였습니다. 학습에 사용한 딥러닝 모델은 Squeeze and Excitation block이 포함되어 있는 ResNet 모델을 사용하였으며 딥러닝 모델의 구조는 오른쪽 그림과 같습니다. 해당 딥러닝 모델은 PyTorch 프로그램에서 학습이 수행되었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딥러닝 모델은 단일 이미지에 대하여 해당 이미지 내 inductor가 양품인지 불량인지 판별해내는 모델로 학습을 수행하였습니다. 따라서 15장의 모든 이미지에 대하여 딥러닝 모델 활용 불량 여부를 확인한 후 최종적으로 해당 단일 inductor 샘플이 양품인지 불량인지 최종 판단을 내리는 불량 판별 알고리즘을 구현하여 적용하였습니다. 해당 알고리즘은 간단하게 총 15장의 이미지 중 몇 장의 이미지가 불량으로 판별되었는지를 카운트하여 해당 카운트 값이 미리 정해놓은 임계값과의 비교를 통해 최종 양품, 불량 판정을 하는 방식으로 구현되어 있습니다. 불량 판별 기술의 성능을 검증하고자 dataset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새로운 inductor 샘플을 가지고 성능을 비교한 결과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총 15장의 이미지를 모두 사용하여 불량 판별을 수행할 경우 정확도 100%로 양품, 불량을 판별해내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다만 15장의 이미지를 모두 촬영한 뒤에 불량 여부를 판별하다 보니 소요 시간이 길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5장만으로 불량 판별을 수행했을 때의 성능도 함께 검증해 보았습니다. 5장을 가지고 불량 판별을 수행할 경우 양품을 불량으로 판별하는 확률이 증가하긴 했지만 불량을 불량으로 판별하는 확률은 여전히 100% 만족함을 확인하였습니다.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해당 inductor는 단가가 수십 원 또는 수백 원 수준의 저가 부품이기 때문에 양품이 불량으로 분류되는 것에 대해서는 폐기 처분하여도 손실이 크지 않습니다. 따라서 해당 중소기업에서는 5장 이미지로 불량 검출을 수행하는 것이 불량을 판별하는 데 소요되는 시간을 줄일 수 있으므로 전체적으로 생산공장 운영 관점에서 더 많은 이점이 있다고 얘기해 주었습니다. 이뿐 아니라 불량 검출 시스템의 소요 시간을 줄이는 방법으로 저희는 딥러닝 추론 연산 소요 시간을 최소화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오픈소스 프로젝트 중 하나인 TVM 딥러닝 컴파일러를 사용하여 딥러닝 모델 추론 연산이 실행되는 엣지 컴퓨팅 환경에 최적화된 연산 스케줄을 자동으로 생성하고 이를 활용해 최적의 딥러닝 추론 엔진을 생성하였습니다. 해당 기술을 통해 엣지 컴퓨팅의 연산 자원이 CPU, GPU, FPGA 또는 딥러닝 전용 가속칩을 사용하더라도 이에 맞는 최적화된 연산 스케줄 생성이 가능하므로 딥러닝 추론 소요 시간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딥러닝 연산 소요 시간 최소화는 TVM에 포함되어 있는 최적 연산 자동 스케줄 생성 기술인 AutoTVM이라는 기능을 적용하여 엣지 컴퓨팅 플랫폼에 적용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딥러닝 기반 불량 검출 딥러닝 모델의 추론 소요 시간이 기존 9ms에서 최적화 후 3.6ms로 추론 소요 시간이 단축되었음을 실험을 통해 확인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언급해드린 불량 검출 기술은 엣지 컴퓨팅 환경에서 적용이 가능한데, 특히 저희실이 보유하고 있는 5G MEC 실증 testbed 장비를 활용하여 그 기능을 검증을 수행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때 5G MEC 플랫폼에서는 딥러닝 추론을 offloading하여 기개발된 비전 검사 장치와 연합하여 불량 검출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구현되어 있으며, 해당 기술은 작년 과기부 차관 참석 5G Open Test Lab 현장 방문 행사 때 시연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럼 저희가 개발한 초소형 부품 불량 검출 기술의 데모 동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딥러닝 기반 초소형 부품 인라인 불량 검출 기술은 딥러닝 기술이 적용된 최첨단 기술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딥러닝 기술이 적용된 공장을 우리는 스마트 공장이라 할 수 있겠는데, 생산 라인의 유연한 변화가 필요한 스마트 공장에서 사용자의 요구사항 및 제품 스펙 변화에 따라 제품 또는 생산 라인의 유기적인 변화가 불가피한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비전검사 장치 또한 새로운 부품에 대하여 불량 여부를 검출해내는 기능으로 업데이트가 되는 등 그 요구사항이 변화할 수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인공지능, 다시 말해 기계학습 모델의 개발뿐 아니라 배포, 유지, 관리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정주기적 정책을 MLOps라고 하며, 기계학습 모델이 사용되는 서비스에서 요구사항 변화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하기 위해서는 이 MLOps 기능이 필수적으로 적용되어야 합니다. 특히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새로운 부품에 대한 불량 검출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딥러닝 모델의 재학습이 필수적으로 필요한데, AI 전문 인력이 부족한 국내 인재풀에서 국내 제조업 중심의 중소기업이 학부 때부터 전문적인 교육을 이수한 AI 전문 인력을 채용하기엔 다소 어려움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저희 실에서는 인공지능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딥러닝 모델의 재학습, 최적화, 배포 및 관리 등 MLOps 기능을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GUI 기반 MLOps 플랫폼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인공지능 전문 인력이 부족한 중소기업에서도 인공지능 기반 서비스를 사업에 적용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요구사항 변화에 따라 모델을 재학습시키고 최적화하여 서비스가 구동되는 현장에 자동으로 배치시키는 기능을 GUI 프로그램을 통해 간단히 동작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MLOps 플랫폼의 요소 기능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데이터 관리 모듈에서는 딥러닝 모델을 학습하기 위해 필요한 dataset의 저장과 같은 관리 기능과 더불어 학습하고자 하는 모델의 종류에 따라 데이터 labeling을 추가로 수행할 수 있는 labeling 프로그램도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AI 모델 학습 모듈에서는 딥러닝 모델의 구조를 사용자가 GUI를 통해 손쉽게 customizing하여 직접 모델을 생성하고 생성된 모델에 대하여 학습을 수행할 수 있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영상 분석용 convolution 딥러닝 모델의 경우 레고 블록을 쌓듯이 convolution layer를 적층하는 형태로 모델을 구성할 수 있으므로 사용자가 어렵지 않게 모델을 customizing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AI 모델 학습 모듈에서는 PyTorch와 Darknet framework를 지원하고 있으나 향후 더 다양한 딥러닝 모델 학습 framework를 지원할 수 있도록 그 영역을 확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 다음 AI 모델 최적화 모듈에서는 앞서 언급해드린 오픈소스 프로젝트인 TVM 딥러닝 컴파일러를 적용해 AI 추론 엔진의 자동 생성 및 최적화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기술 개발이 완료되어 있으며, 마지막으로 AI 모델의 배포는 Kubernetes라는 Docker 컨테이너 관리 프로그램을 통해 원격에 배치되어 있는 다수 개의 edge computing 플랫폼에 인공지능 서비스가 자동으로 업데이트 될 수 있는 형태로 기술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말씀드린 내용과 관련하여 문의하실 내용이 있으신 분께서는 제 이메일 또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